고기 여기 놔드릴게요.
아, 네. 네, 감사합니다.
요게 삼겹살이고요.
네.
동글동글한 게 뒷고기, 꼬들살입니다.
아.
봐. 어, 맴맴맴매. 오, 저기 봐. 이거 고기 봐. 지글지글지글.
엄마가 뜯어놓은 거.
장모님 쌈싸 드세요.
아니야, 괜찮아.
애가 뜨거우니까.
제가 좀 드릴게요.
얘는 김치 먹어. 얘는 계란밥 먹어봐.
야, 이현이 밥 다 먹었네?
계란 좋아. 맛있나 계란.
더 줄까?
먹어, 계란. 계란 더 먹어. 고기도 먹고 이래.
음, 음, 음. 의자에 앉아?
이거는 제일
거기 어떻게 기름이 들어가 있지?
그러니까.
원래 넣어주셨나?
모르겠어.
콩에 기름이 생기진 않았잖아.
살짝 넣어주셨나?
이제 있어줘.
음.
뭐 없어?
이현이 계란 더 줄 거야? 계란 여기 있어. 계란 좋아하는데 이거
된장찌개도 맛있어. 먹어봐.
엄마 많이 먹나?
고기 먹고 있어? 줘야지. 주연이 많이 먹어.
조금만 더 먹고 이제 나도 그만 먹어도 될 것 같아. 아까 더블 먹어.
왜?
계란이 나올라. 고마워요.
딱 나오네.
내가 쫄바지 갖고 왔어.
아, 주연이 걱정. 고기 한 번 더 줘. 더 먹어.
이현이는 콜라 못 마셔. 술이야, 술.
술이래, 이현아.
콜라 못 먹어.
못 먹어, 못 먹어. 엄마 밥 먹게.
응?
벨 잘못 눌렀나요?
아, 네네네.
네네네.
콜라 먹어.
너 밥 먹어.
응, 벌써 다 먹었는데?
되지.
그런가?
우리 형님 시집 왔는데 너무 먹을 게 없었다는데 자식들은 와서 고만고만 해가지고 우리 큰형님도 돌아가신 형님도 그러더만 너무 먹을 힘들어가지고.
아, 그래요?
할머니 밥 마저 먹어야지.
알았어.
이현아, 아빠, 응? 응, 이현이.
된장국 좀
된장국 국물.
된장국 먹어.